26절로 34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바로 이루어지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비록 겨자씨와 같이 아주 작은 것으로 시작하지만 그러나 그 나중은 심히 창대해서 많은 새들이 깃들일 만큼 그렇게 크게 확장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의 씨를 뿌리기를 힘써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복음을 듣고 믿어서 구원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첫째는 모든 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생각해 보면 이제 자기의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를 이제 생명 바쳐 했었던 선교사들의 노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듣고 믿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당연히 이 복음을 전해서 오늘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유리하다가 방황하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영혼들이 듣고 구원받도록 복음의 씨앗을 힘써 뿌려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복음의 씨앗을 열심히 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제 복음의 씨앗을 힘써 뿌릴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 말씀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사. 아멘.
예수님은 항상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기 위함이었기 때문이죠. 그날도 역시 갈릴리 바닷가에서 많은 무리들이 오는 것을 보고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많은 무리들이 밀려오니까 예수님은 거기에 있는 한 배에 오르셔서 바닷가에서 조금 뛰어서 이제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여러 가지 씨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식사할 겨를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간도 적혀 있지 않고 하루 종일 복음의 씨를 이제 뿌리셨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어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날이 저물어지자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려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방인들의 땅인 가다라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지역을 데가볼리라고 하는데 10개의 도시라는 말입니다. 10개의 도시 중에 하나인 가다라 지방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가시려고 하는 것이죠. 왜 가시려고 하셨을까? 물론 잠시 무리를 피하여 휴식을 취하고 싶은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이고, 거기서 또 제자들에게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실 것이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는 그 지역에도 누군가가 복음을 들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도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바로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 바로 그 사람에게 이제 그 군대 귀신을 쫓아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제자들에게 분명히 보여주시고 또한 그들로 하여금 더 확실하게 믿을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의도를 아는지 모르는지 어쨌든 말씀에 순종해서 배에 노를 저으며 예수님을 모시고 갈릴리 바다를 그 밤에 건너가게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말씀을 듣느라고 피곤했겠죠. 어쩌면 밥도 안 먹었기 때문에 시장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주님이 건너가자고 하니까 건너가고 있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은 전적으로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순종했을까요? 어차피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이상, 즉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작정한 이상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제자의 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작정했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도 아멘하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여기서 저기로 자리를 옮기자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향하여 무엇인가 새로운 사명, 새로운 도전을 이제 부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에 거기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영원히 초막을 짓고 살고 싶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셨던 것이죠. 그냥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과정 속에서도 여기가 좋으니까, 이대로가 좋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으니까 라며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도전하는 것이 두렵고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이대로 좋아요. 그냥 이 정도로 신앙생활하면 좋아요. 뭐 특별히 새벽기도 안 해도 좋고, 뭐 그냥 전도하러 안 가도 좋고, 그냥 주일날만 왔다 갔다 하면 이 정도로 나는 만족해요. 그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여기서 저기로 건너가자. 그들의 삶의 자리, 스테이지를 옮기라는 것입니다. 평안한 그 자리에서 있지 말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자리로 옮겨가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새로운 도전을 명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해야 된다. 아니면 나가서 전도를 해야 된다. 뭔가 부흥회를 해야 된다. 뭔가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주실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아, 이대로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했다면 언제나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아니라 갑자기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있었잖아요. 비록 우상을 만들어서 팔고 있었지만은 그것이 아브라함이 그때 그 우상인지도 모를 때죠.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의 일을 도우면서 재벌 회장님의 아들로서 평안하게 행복하게 아쉬울 것이 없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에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너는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시할 그 땅이 어떤 것인지 사전 지식을 하나도 주시지 않았어요. 지도를 가리키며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그 가야 할 땅이 동쪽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남쪽에 있는지 북쪽에 있는지조차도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사람이 살만한 곳인지 거기 가면 살 수는 있는 것인지 먹을 것은 있을지 아무런 것도 가르쳐 주시지 않고 그냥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대충 그곳이 어딘지를 알아도 가라고 하면 아이고 힘들어서 못 가요, 난 안 돼요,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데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몰랐지만, 즉 갈 바를 몰랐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으로 순종한 결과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고 바로 믿음의 조상이고 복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칭호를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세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처음에는 못한다고 했어요. 난 입술도 뻣뻣하고 말도 잘할 줄 모르고 보낼 만한 사람 보내라고 거절하다 거절하다가 하나님이 강권하시니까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니까 순종을 했죠. 사실 모세가 순종한 것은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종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시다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할 때에 구레네 시몬은 따라가다가 구경하다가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고 훗날 그의 아내는 사도 바울이 자기 어머니라고 부르게 되었고 그의 아들 루프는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의 감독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억지로라도 순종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 말씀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연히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주인 되시는 그분에게 순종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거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언제든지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아멘하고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과 동행하면 문제도 다 해결된다고 하십니다. 마가복음 4장 37절 말씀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저으며 이제 이방인의 땅 가다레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피곤하고 아주 힘들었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기쁨으로 주님을 모시고 온전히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모시고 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뜻하지 아니한 고난이, 환난이, 어려움이 닥쳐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아무런 어려움도 없을 것이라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은 그냥 모든 만사가 다 오케이 되는 줄로 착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성경 읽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이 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다 순교를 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도 이제 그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다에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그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에는 저 헐몬산에서부터 불어오는 그 찬바람에 의해서 바다가 막 뒤집혀질 정도로 광풍이 일어나기를 수시로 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그 광풍이 일어나는 거 작은 두려움일 수 있었습니다. 왜? 직접적인 영향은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보면은 세계 곳곳에서 재앙이 일어납니다. 지진도 일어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전쟁도 일어나고 뭐 중국에서는 이제 사람에게 옮겨지는 곰팡이가 상당히 급속하게 이게 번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두려운 소식들이 일어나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그냥 잠시 잠깐 듣고 지나치고 그냥 모르고 그냥 지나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광풍으로 끝나지 않고 물결을 일으키고 물결이 막 넘실거리고 배에 부딪혀 옵니다. 배에 부딪혀 오니까 배가 흔들리고 두려움이 더해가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물결이 막 넘쳐서 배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물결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배가 침몰할 정도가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의 여정 속에서 다가오는 많은 시련과 환난과 고난들이 어떤 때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어서 도무지 못 살겠어요 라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당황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제자들이 가고 싶어서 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가시다고 해서 가는 길인데 주님의 말씀에 힘들고 어려웠지만 순종하고 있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올까? 왜 이런 고난이 올까? 예수님과 가는 그 길이 이게 무슨 잘못된 길일까? 예수님 믿어도 소용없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을, 주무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고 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왜 돌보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보고 가자고 하더니 이런 환난, 이런 고난, 이런 시련을 겪게 하십니까? 왜 그냥 보고 계십니까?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주여라고 하지 않고 주님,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 아니라 선생님, 왜 우리를 이런 어려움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냐고 그렇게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바람을 향하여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고 고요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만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몰랐습니다. 바람과 파도도 명령해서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몰랐죠. 그래서 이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을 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폭풍과 같은 문제가 우리 앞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일어나면 또 밀려오고 일어나면 또 밀려와서 쓰러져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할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면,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다면, 주님을 흔들어 깨우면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으면 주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사울왕과 그 군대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에 블레셋 군대의 장관 골리앗과의 이 마주대하고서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앞에 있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환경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자기의 삶의 여정 속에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함께 있었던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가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그 풍랑이 있는 그 갈릴리 바다 위에서 물 위를 걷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했습니까? 그가 바람을 바라보거나 풍랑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바라보다가 물 위로 걸을 때 일어나는 파도를 바라보다가 이제 물속에 빠져 들어가기도 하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에 이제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실패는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저와 여러분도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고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문제는 믿음이 부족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마가복음 4장 40절 말씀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고 잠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처럼 바람은 그치고 바다는 잔잔해졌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었던 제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아니라, 아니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기에, 이분이 도대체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거라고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행하시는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선생님으로 모시고 따라가고 있지만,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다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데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우리가 믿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그 대속주로 우리가 온전히 믿고 있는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사실을 과연 믿고 있는지, 그냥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몰랐습니다. 모든 만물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신 줄을 몰랐습니다. 인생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신 줄을 몰랐습니다. 귀신도 두려워 떨고 바다도 파도도 이제 잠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으면 믿는 그대로 예수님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람과 파도를 두려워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련과 고난과 환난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낙심하고 좌절할 때는 없습니까? 모든 것이 주님 안에 다 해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때는 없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애굽에서 구원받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는데 그 앞에 가로막혔던 홍해바다 때문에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 때문에 두려워하며 낙심하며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왜 우리를 이끌어서 여기서 죽게 하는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확실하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왜 두려워했습니까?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도 홍해바다도 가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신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두려울 때는 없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부족할 때 우리는 작은 고난에도 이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우리 인생을 책임지실 주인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평강을 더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할 때는 두려워하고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의 눈이 열렸을 때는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 앞에서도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도마에게 너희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여전히 고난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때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이름 앞에, 예수님 앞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굴복하게 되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문제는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믿음, 의심하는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제 멀리 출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가 이제 도움을 구하면 언제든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뭔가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컴퓨터 앞에서 이 마우스를 들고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이제 해답을 알려주죠. 요즘 컴퓨터 앞에 앉지 않더라도 핸드폰을 가지고서 이제 터치를 하면은 바로바로 해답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컴퓨터보다도 핸드폰보다도 예수님을 터치하면, 예수님을 클릭하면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행여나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주무신다고 생각하고 계신 분은 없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흔들어 깨우지 않아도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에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주님을 찾고 매달리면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라도 들으시려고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다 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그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어떤 고난 중에도 반드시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이 주신 사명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